네, 자궁경부 이형성증에 대한 어, 손해사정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에 이제 제가 그 칼럼에도 예, 실었던 내용인데, 이 자궁경부에서 발생하는 이제 이형성증은 예, 자궁경부암은 아닙니다. 그리고 자궁경부암은 뭐 예방이 가능한 암이다, 뭐 이렇게 간주가 되기도 하는데, 이런 이제 암이 발생을 하려면은 그 원인 자체가 이제 이형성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상피내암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침윤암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궁경부암 상태로 이제 발견이 되면은 어, C코드가 이제 부여가 되지만, 어, 자궁경부암의 이제 전 단계 뭐 이렇게 이제 소견이 나오게 되면은 예, 당연히 이거는 자궁경부암은 아니기 때문에 C코드가 부여되지 않고 뭐 D코드나 N코드 뭐 이런 코드들이 이제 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 자궁경부 이형성증은 이제 경미한 경우, 그러니까 경도의 자궁경부 이형성증 같은 경우에는 뭐 진단비 쪽으로는 이제 해볼 수 있는 내용이 없으나, 중등도 이상의 이제 이형성증이 이제 확인이 됐을 경우에는 어, 제자리암이나 상피내암으로 예, 보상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례입니다. 여기 중등도 질 이형성 이렇게 돼 있고 N 팔구일 요 코드가 이제 부여되어 있는데, 예, 자궁경부의 이제 제자리암이나 어, 상피내암은 예, 디 공공에서 디 공구 코드 요 사이로 부여가 되고, 어, 자궁경부에서는 디 공육, 예, 디 공육으로 시작하는 코드가 부여됩니다. 이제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HSIL로 내원해서 예, 조직검사 결과 CIN 쓰리 등급으로 의사 판단하에 예, 중등도 질 이형성 이렇게 이제 N 팔구일 코드가 이제 부여되었습니다. 이 코드 자체는 예, 진단비 대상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 진단서로는 예, 보험금 지급을 받을 만한 내용이 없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손해사정을 진행한 부분은 이 제자리암 진단비에 관해서 이백만 원과 육백만 원 해서 이렇게 총 팔백만 원의 손해사정을 진행을 했는데, 예, 진단명 자체는 이렇게 이제 보상 대상이 아닌 내용이었지만 예, 조직검사 결과상으로 예, CIN 쓰리로 볼 수 있는 상피내 신생물 소견으로 이제 확, 저희가 확인을 했다 해서 이 제자리암 보험금 지급 사유에 지금 요 진단 사례가 이제 해당 사항이 된다는 예, 구체적인 근거들을 함께 제출을 해서 이제 보험회사로부터 이제 보상 처리를 받은 사례입니다.
이 보험금 지급 사유에 관한 이제 증명 책임은 어, 보험사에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말로만 이거 제자리암으로 진단이 됐다 하면 뭐 보험사가 입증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우리 측에서 어, 청구 전부터 이렇게 제자리암으로 진단이 확정됐다는 근거 서류들을 제출을 해야 아무래도 이제 원만하게 진행이 되고, 뭐 저희가 진행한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뭐 완벽하게 이렇게 진행이 어, 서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제출이 되면은 어, 보험사가 어, 그냥 그대로 이제 인정을 하는 케이스도 있지만 <coughs> 이 진단에 대해서 어, 보험사도 타당한 것인지 이런 거를 확인해 볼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사를 실시를 해가지고 뭐 주치의를 찾아가서 이 D코드가 아니라는 뭐 확정적인 소견을 받거나 뭐 이런 소견은 이제 암으로 볼 수 없다는 내용을 받거나, 그 다음에 뭐 일 차 병원에서 이제 시행된 병리 검사 결과의 경우 이 보험사가 이제 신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좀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어서 어 이런 검사 결과가 나와도 이게 이제 정확하게 판단이 된 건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뭐 자문이나 의료심사 이런 것들을 이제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이 우리 쪽에서도 이제 충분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봐도 이제 자궁경부의 상피내암이나 뭐 제자리암으로 진단을 받은 걸로 볼 수가 있다. 이런 명확한 증명이 있으면은 예, 보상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구자 쪽에 이제 입증 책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도 예, 어떻게 이제 분석을 하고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결과는 달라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어, 요약해서 작성해놨지만 이 병리 검사 결과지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기록이 돼 있고 그 전체의 내용들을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문구 하나, 뭐 단어 하나만 이게 찾는다고 이게 무조건 그걸로 확정 진단이 된 게 아니라 그 앞뒤에 이제 있는 내용들에 따라서 이 표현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서 이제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서 이제 손해사정 진행을 할 때도 어, 가능성이 있는지는 이런 진단명이나 코드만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고 이런 상세한 조직검사 결과가 있어야 이제 가능성 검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팔백만 원의 이제 제자리암 진단비 지급이 타당하다 해서 이제 손해사정 진행을 했고, 이런 코드나 이런 거에 대한 변경 없이 예, 보상 처리가 완료된 사례, 사례입니다. 어, 보상 가능성 검토를 위해서는 증권하고 뭐 이런 진단 내용, 그 다음에 조직검사 결과지, 이런 세 가지 서류가 이제 준비가 되셔야 되고, 이 내용에 따라서 이제 병명이나 이런 건 같다 하더라도 뭐 계약한 내용이 다르거나, 그 다음에 어, 이제 상세한 조직검사 결과 이런 내용들이 이제 다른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각각의 케이스별로 이제 상담을 해봐야 돼서 그 세 가지 서류를 준비하셔가지고 예, 회사로 연락 주시면 예, 가능성 검토는 무료이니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